있어요.
나 믿지?
목표 개수 열 개.
믿어요.
제한 시간 백 초.
오케이.
자, 준비됐죠? 준비 시작.
네.
난 재찬이 믿어.
엥?
마카롱.
곰돌이.
오, 오.
곰인형.
어, 아니.
곰.
곰돌이푸.
정답.
나이스.
오. 옆에 그냥 옆에 그려요. 옆에 그냥 그리면 돼.
어, 어. 아, 이거는 뭐.
햄버거.
정답.
와, 뭐야, 뭐야?
옆에 그려요, 그냥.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잘못 그렸다.
괜찮아.
시금치? 아,
나무.
아, 아니 아니.
공룡.
돌고래.
산삼.
다시 그리고 있어요. 아, 디테일.
번개.
악어. 악어.
아, 늑대.
어, 정답.
정답.
오.
자.
오, 늑대 잘 그린다.
시간이 없어요.
그린다. 괜찮아, 시간 있어.
눈사람. 돌멩이.
네잎클로버.
아,
정답.
네잎클로버.
어, 오, 오.
망개떡. 고구마.
고래.
아,
바퀴벌레.
아,
전자레인지.
이거 아닌데.
곱등이.
다시
샌드위치.
유에프오.
토스트.
잘 그렸는데.
유에프오. 지구. 우주.
축구공.
축구공.
어,
농구공.
축구공.
축구 볼래? 같이 축구 볼래?
데니아 선배님.
축구.
아, 아,
장미?
축구 선수.
손흥민 선수.
어, 정답.
정답.
싹 지워, 싹 지워 이제. 싹 지운 타임.
저 골든 부츠 그리는 골든 부츠.
지운 타임 싹 지워, 그렇지. 그리고 이제 다시 시작하세요.
몇 초 남았어요? 시간이 안 나오네.
자, 자, 자.
손흥민 선수님 맞은 거예요?
어, 어.
이십 초 남았.
이십 초 남았어요. 이거 안 되겠다.
삼지창.
아니 아니 아니.
선인장.
포크.
오케이 오케이.
포크. 어, 포크.
포크. 어.
맞았어, 맞았어.
스케이트보드.
어, 정답.
나이스.
자, 조금만, 조금만 힘내, 조금만 힘내.
끝난 거.
이거-
핫도그.
어, 정답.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까지 몇 개?
핫도그까지 몇 개?
핫도그까지 몇 개? 여덟 개.
아.
우리 아까 일곱 개 하기로 했으니까.
야, 누가 올렸어? 누가 올렸어? <laughs> 누가 올렸어?
두 개가 남았는데 그 열 개라 그랬잖아.
누가 올렸어?
네.
두 개가 남았는데 그림을 잘 그려. 시간을 주면 되게 잘 그릴 것 같아. 약간 당황해서. 그래서 여기 형 이런 거나 이거 하나 그린 거 보고 싶지 않아요?
네.
어, 글쎄요.
아, 안 보고 싶어.
아.
아.
우리
네.
문제 하나를 줘서 어, 제일 어려워 보이는 거 하나를.
제일 어려워 보이는 거.
왜 우리 목표 개수 열 개였는데 여덟 개 했잖아요.
선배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선배님 사랑해요.
정지 못해 사랑합니다.
뭐 그릴 건데?
보자. 어, 여기서
네.
아, 뭐 어려운 게 없어. 사실.
어려운 게 없어.
팔 번?
팔 번?
아, 칠 번도 어렵다. 칠 번?
칠 번.
와, 진짜.
칠 번.
야, 이거는 쉬우면서 어려워.
칠 번.
칠 번.
오케이.
나는 쉬운데 너희가 어려워.
칠 번.
자, 그 대신 칠 번 십 초 드릴게.
십 초.
와, 잠.
와.
십오 초 주시면 안 될까요?
십오 초 줄게.
아, 십 초 안 걸릴 것 같아.
안 걸려. 그래도 십오 초 드릴게. 문제
와,
어, 사랑합니다, 선배님.
보는 시간까지. 자, 요거 요거 맞추면 우리 맞추는 걸로 가는 거예요?
네. 아, 아, 내가 아닌데.
자, 칠 번 요거.
자, 칠 번 요거 하나 십오 초 드릴 거예요.
요거 맞추면. 음.
십오 초 안에 맞춰주시면 돼요. 자,
아, 요거는 우리 경윤이가 그림을 잘 그려야 돼.
이거 디테일하게 한번 그려줘요.
어.
네네네.
자, 준비 시작.
어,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 이거, 이거 색깔이 색깔이 안 나와요.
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어잉?
어,
와.
자, 천천히.
어.
나, 나올 거야. 이거 건, 이제 괜찮아요.
아,
경윤이 형 아까 자기가 그리는 건
나와요? 어,
아 됐다 됐다
쉽다고
나와요.
됐다.
했었는데.
역시 아니었어.
감사합니다.
응.
네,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역시 스피드는
내가 쓰는
자,
아니야.
프로그램과 달라.
다시. 자, 시작.
난 경윤이 형 믿어. 미역, 토스트, 햄버거,
수세미,
김.
과자.
김?
오! <laughs> 정답.
과자.
저거 보, 아, 저거 보고 어떻게 김을 맞춰?
김.
이게 어디 김이야? 우와.
김?
김을 맞췄어.
다행이다.
그러니까 누가 맞췄어?
누가 맞췄어요, 김?
기석이랑 나랑 같이.
네, 같이 말했어요.
오.
오.
근데 이거 약간 그냥 저기 톱날 같은데요?
아니 저거
그러니까
아니야, 나, 나
생긴 게 빠다코코 그림인데.
아, 근데 처음에 미역이 시작돼서 그게 접근이 좋았네.
이거 이거 그릴라 했어.
저는
어.
나는
알고 보니까 저게 김인 줄 아는데 저거가 김이에요?
어. 나는 진짜 나, 나 진짜 못 맞출 줄 알았어.
이거 추가 이거 그릴라 했는데.
우리 나 이거 한 번만 그려줘.
뭐야?
어떤 거요? 아,
뭐 이거나 이거.
아니 나는 팔 번.
이,
팔 번?
어, 이거, 이거, 이것도 빨리 맞춰야겠다.
팔 번 요거 아니 아니 이거 안 맞춰도 돼.
재밌다.
어.
그냥 그림 그리는 게 보고 싶어서 그래.
팔 번, 팔 번.
응, 지우개 지우고 팔 번 한번 그려줘. 팔 번.
아이고.
원래 이런 거 잘 그려요?
아니요.
한번 그려줘 봐. 그려줘.
네.
팔 번.
아니 아까 늑대가 되게 신기했어.
뭘까? 팔 번.
아, 그 진짜 빠르게 하- 빠르게 할게요.
아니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시간 갖고 그려줘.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 다람쥐 어떠? 다람쥐 어?
공룡.
공룡.
아,
비둘기.
아, 낙, 낙타.
당나귀.
저 유니, 유니콘 아니에요?
유니콘, 유니콘.
유, 유니콘.
아 저 아 저 디테일 저 뭐 그 귀 옆에
모르 모르겠어.
음, 잘 그리네.
이거 이거 두 개 뻗은 거 디테일한 거.
잘 그리네.
다람쥐.
다람쥐.
어, 잘 그린다, 잘 그린다.
와.
다람쥐?
그러니까 저게 다람쥐인데 지금 저거 저 다람쥐 중에서도 저걸 그렸어요.
음. 청설모?
청설모.
청설모를 그린 거야.
청설모. 어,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우와.
대박이다.
오.
선배님 그걸 알아보신 게 더 신기해요.
오.
어, 아 이제 좀 다르거든.
잘 그리네.
우와.
대박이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성공!
아, 성공.
야!
아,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음.
고생했어.
감사합니다.